예, 오늘은 구월 삼십일, 구월의 마지막 날 어, 오전 열 시 느지막이 예, 숙소를 나와서 슈테판 대성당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어, 인도 한복판에 드링크워터라고 하는 그런 에, 작은 타워가 있어서 어, 이게 뭔가 하고 이 버튼을 눌렀더니 에, 이렇게 물이 나오네요. 이거 먹는 물이 모양입니다. 어. 슈테판 대성당 어, 가는 길에 여기 빈 오페라 하우스가 있어서 어, 잠깐 어, 들렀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던 그 어, 호객꾼들이 위험하답니다. 아, 주의사항이 여기 있네요. 제발 어, 티켓 박스에서, 공식 티켓 박스에서 사고. 아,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여기 비엔나가 음악의 도시고 뭐 오페라 공연, 어, 기타 뭐 여러 가지 음악 관련 행사 이런 것들이 예, 인기가 많아서 슈테판 대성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뭐, 어, 아주 어, 중심 상권이 형성되어 있네요. 화려한 어, 거리에 걸맞지 않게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습니다. 씨씨 박물관이라네요. 아, 하늘에 <laughs> 구름이 몽실몽실 솜이불 깔아놓은 것처럼.
역을 지나다가 요 레지오제트, 어, 회사, 어, 차편을 알아보기 위해서 프라하행, 에, 내일 모레, 에, 알아봤더니, 에, 버스 기차 중에, 에, 제일 싼 게, 에, 십일 점 오 유로 정도인데, 에, 요게, 에, 프라하 도착이, 에, 밤 여덟 시 반이라서 너무 늦어서, 어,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어, 그 다음, 어, 싼 게 십사 점 구 유로. 어, 요것은, 어, 낮 열두 시 조금 지나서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온 김에 그냥 예매를 했습니다. 아. 에, 국제버스터미널은 저 앞이, 에, 중앙역이고, 어, 거기 들어가면은, 아, 바로 매표소인데, 거기서부터 한 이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는, 아, 여기 A, A, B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예. 자, 프라하행 버스, 어, 내가 타는 버스는 요 비 투, 어, 여기서, 어, 출발한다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예, 오스트리아 비엔나인데 대체로 물가가 비쌉니다. 아, 여기 콜라 같은 것도 여기 슈퍼, 어, 큰 슈퍼인데, 예, 일 점 육 유로 코카콜라 오백짜리가 뭐 대충 그렇습니다. 맥주도, 어, 비싼 건 비슷한 가격 일 점 사, 일 점 이 뭐 그렇고요. 싼 것들, 아, 영 점 구구, 즉 일 유로 정도, 어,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나마 맥주값이 좀 싼 게, 예, 다행이네요. 어, 우유값도, 어, 좀 싼 편입니다. 맥주, 우유, 유가공품, 아, 이런 것들이, 예, 예, 좀 싸고요. 과자 이런 거는 비슷하거나 좀 비쌉니다. 그럼 과자 한 봉지에 뭐, 어, 사 점 오, 삼. 아, 육가공품도 뭐, 어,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런 너트류도, 어, 가격이 꽤 나가고요. 이런, 어, 생선 통조림은, 어, 가격이 꽤 나갑니다.
이런 공장 제품들, 빵, 어, 가격 이렇습니다. 여기 슈퍼에서 어, 햄이라든가 뭐 튀김 이런 것을 골라서 저 빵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어, 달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줍니다. 오케이, thank you.
Сейчас. И следи за своими словами, понял?
Я вижу. Да, я за своими словами слежу.
А то вылетишь сейчас с этого окна, понял?
Да, да. Серьезно?
Да, иди разбирайся на ресепшене, мне похуй ресепшн, понял? И документы все.
Слушай,
Я тебе говорю, я здесь живу, я здесь спал. А ты не видел, мне похуй, ты видел.
когда ты спал?
예, 달이 바뀌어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입니다. 어, 오늘도 느지막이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어, 맨날 비슷한 뭐 궁이라든가 박물관 이런 데 다니는 것도 별로 기분이 내키지 않아서 오늘은 숙소 근처에 공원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마침 어, 저기 유치원생 정도로 보이는 어린 아이들이 여기 산책을, 산보를 나온 모양이에요. 보호자들하고. 저 친구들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꽥꽥꽥꽥꽥꽥. 야, 도망가지 마. 예, 공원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예, 여기 숲이 좋, 좋습니다. 아, 나무들이 좋아요. 아, 돌로 된 탁구대가 있네.
모처럼 오스트리아 어, 와서 요 비엔나 이외에 뭐 잘, 잘츠부르크라든가 할슈타트 같은 아, 어, 그러한 유명지도 어, 갔다 오고 싶은데 에, 조사해 보니까 아, 거리도 상당히 멀고 어, 왕복을 해야지 되고요. 어, 교통편도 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편수도 많지 않고 비싸고 뭐 이런 형편이라서 어, 이번에는 패스를 하는 걸로. 여기도 한국어 배우는 게 유행인지 예, 한글 시옷을 공원에다가 세웠습니다. 벨베데레 궁전도 요 앞문으로 어, 다시 한번 아, 들어와 왔습니다. 어디가 앞문인지 모르겠네요. 어, 어디가 정문이고 어디가 옆문이, 지금 들어온 데가 저, 어, 옆문 같기도 하고. 벨베데레 궁전 아, 담길 옆을 따라서 이렇게 보도를 쭉 걷고 있는데요. 이 보도 지금 깔아놓은 돌이 자연석입니다. 어, 보기에는 괜찮은데 이게 엄청 어, 불편해요. 울퉁불퉁하고 딱딱해 가지고 어, 발바닥에 에, 닿는 충격이 허리, 에, 전신에 전달이 됩니다. 어, 이 큰 분수하고 저 동상은 어제 지나갈 때 눈에 안 띄었던 건데. 예. 이 친구들 요 길거리에 이렇게 예, 식탁을 펼쳐놓고 장사를 하는 것은 어, 개방감을 좋아하는 손님을 위한다는 것도 약간 있겠지만은 아, 원천적인 이유는 아, 매장, 실내 매장이 너무 좁아서 어, 이렇게 이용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엔나 아, 슈테판 성당 인근의 메인 스트리트 어, 옆에 있는 아, 쇼핑센터인데 에, 여기 정도 오니까 오클리 선글라스가 있네요. 진짜 오클리가. 아, 지금까지 발칸반도 매장 가보면은 저 이름만 있거나 또는 아, 가짜 아, 뭐 이런 것들만 있었는데.
스테플이라고 하는 뭐 백화점이 모양인데, 아, 다른 층에는 관심이 없고 여기 사 층에 스포츠, 어, 왔는데, 여기 파타고니아가 원래 비싸긴 하지만 여기 얇은 패딩이 오십만 원, 삼백이십 유로면 아크테릭스도 있는데, 아, 가격이 여긴 바코드만 찍혀 있어 가지고 알 수가 없네요. 여기 또 상당히 비쌀 것 같습니다. 사이클, 예, 이쁘긴 한데 구천사백 유로면은 만 유로, 뭐 천, 천오백만 원 정도 될라나? 어. 등산화는 대략 뭐 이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 가까이도 가네요. 자전거 의류로 유명한 라파도, 어, 입점해 있습니다. 가격은 뭐 우리나라랑 비슷하거나 약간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노스페이스, 뭐 자전거, 하이킹, 러닝 뭐 이런 식으로 장르를 나눠 놓은 것은, 아, 전시를 잘 했네요. 이 동네 커피값이 꽤 비싼데 to go 가져가는 게 일 유로라고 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커피 to go 일 유로?
Yeah.
응. 어, 테이크아웃 커피 일 유로짜리가 나왔는데요. 아, 조그만 잔에 아주 조금 들었습니다. <laughs> 바닥에 살짝 깔았네요. 에스프레소처럼. 어. 요거 뭐 어떻게, 예, 목에 넘어가다가 마르겠어요. 어. 아, 그리고 이쪽 동네 커피가 이제 맛이 진합니다. 아, 그래서 아메리카는 커피로 안 쳐주고 커피점에서도 잘 안 팔아요. 아, 팔아도 좀 비싸게 팔고. 어. 어, 요 슈테판 성당 옆이 마차 터미널이네. 마차 주차장입니다. 여기 다 모여, 몰려 있어요. 아, 정신 사납지 않게 눈을 저렇게 가리고. 예.
예, 눈빛에 힘이 없네요. 근데 예, 생기가 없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 굴레. 야, 니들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요건 쥐 같기도 하고 고양이 같기도 하고. 저 금장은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해서 그런 줄 알았더니 서양 사람들도 꽤 좋아하네요. 어. 슈테판 성당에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면은 어, 여기 좀 제법 큰 어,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귀여운 호박이네. 음. 여기 오면은 뭐 빵이라든가 음료수 이런 것들을 예, 거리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트 파크라고 예, 오늘 또 오후에 공원을 또 지나네요. 아, 요 오늘은 이 층에 저렇게 단풍이 곱게 물든 정원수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담쟁이도 이제 물들기 시작해서 저 위에 건 빨갛네요. 그래서 아주 이쁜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여기 찾아오려고 했던 훈데르트 바세르 하우스라고 하는 장소네요. 어쩐지 채색이 좀 이쁘게 되어 있다 했더니, 예, 여기는 이것으로 어, 유명세를 타고 있는, 그래서 여기 사진 찍고 있는 관광객들이 여럿 있네요. 아, 맞은편에 있는 샵입니다. 샵. 카를 성당입니다. 아, 이것도 역시 보수를 하고 있네요. 유지 보수하기가 아, 이런 건축물들은 참 어렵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성당 앞에 이와 같이 에, 우리나라에서는 유도화라고 어, 부르고 한때 많이 에, 관상용으로 심었던 에, 그러한 나무가 있습니다. 협죽도라고도 하고요. 아, 이것이 에, 동남아 또는 이제 동유럽의 에, 가로수라든가 아, 하는 용도로 많이 보이는데, 요거 어, 주의해야 될 에, 식물입니다. 아, 이 식물은 아, 우아바인이라고 하는 아, 화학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아주 맹독입니다. 그래서 어, 요 어, 나무 가지가 가늘고 길게 쭉쭉 뻗었는데 아, 이것을 잘라서 가령 어, 나무 젓가락으로 이용한다든가 아, 했을 경우에 에, 아주 치사적입니다. 아, 어, 사망 확률이 아주 높, 높습니다. 그것은 아, 이 식물이 가지고 있는 아, 아까 얘기했던 우아바인이라고 하는 독소 성분, 그것을 아주 어, 조금 섭취하면은 어, 강심제로 또 이용되는데, 예, 어, 아주 적은 양으로 치사량이 되니까 어, 주의해서 어, 절대로 젓가락 등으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그런 식물입니다.
Stage.
어, 어,
Stage is here. one to five.
one to five.
nine to nine.
어,
seven to five.
어.
fifty-nine.
What time?
Uh, time?
어,
eight o'clock.
eight o'clock.
Yes.
어. 방금 저기 에, 티켓 판매하는 아, 사람하고 어, 간단한 상담을 했는데 에, 오페라 하우스의 에, 경고문, 아, 자기네들한테 사라. <laughs> 저런 사람들한테 사지 마라. 아.
예, 여기가 카를 성당 입구인데, 에, 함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입장 시간이 나누어져서 시간 단위로, 한 시간 단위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 시간대에 입-, 입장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입장료가 있는데, 에, 성인이 구 점 오 유로입니다. 아, 성당 입장료 받는 데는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가-, 과거에 있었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처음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정우철 씨하고 마지막 만찬이 될 것 같습니다. 여행 중에. 어, 아마 포르투갈이나 스페인에서는 아, 못 만날 것 같아요.
못 뵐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제 마지막, 아, 조촐하기 그지없습니다만, 아, 마지막 만찬, 마지막 만찬.
시간. 아, 너무 만찬입니다.
어.
진수성찬입니다.
음.
안전여행 하십시오.
네, 좋은 여행 하세요.